쏘렌토 즉시 출고 차량 장기렌트 견적 시작하겠습니다. 쏘렌토 아주 귀한 차죠. 자, 쏘렌토 이십삼 년형 디젤 육 인승이고요. 프레스티지 이륜입니다. 그리고 외장 화이트, 내장은 브라운 컬러고요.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하고 스타일 들어갑니다. 총 차량가 삼천팔백만 원이고요. 육십 개월, 이만 킬로, 월 불입금액 육십칠만 원인데요. 초기 비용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예, 영 퍼센트 영 퍼센트라고 써 있는 거고요. 바로 그 옆에 걸 볼까요? 동일한 차량인데 왼쪽하고 똑같은 견적인데 선납금 이십 퍼센트 들어가는 거네요. 칠백육십만 원 정도. 이건 나중에 하나도 못 돌려받습니다. 렌트료를 미리 좀 내놓는 개념이죠. 그래서 월 납부 금액이 오십이만 원대. 그리고 마지막, 이게 달라요. 이 옆에 것들은 다 오 년인데 이건 삼 년으로 받고요. 보증금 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고요. 월 불입 금액은 육십칠만 오천 원 정도라고 나와 있네요. 예, 육십칠만 오천 원 정도. 나중에 이 천오백만 원 다 돌려받는 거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즉시 출고 차량이고요. 늘 말씀드리지만 바로 또 빠지고 또 빨리 유사한 차량이 들어온 경우들도 있어요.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차량도 쏘렌토 차량입니다. 쏘렌토 디젤 차량이고요. 육 인승의 시그니처 이륜 구동의 블랙 색깔의 내장도 블랙 색깔입니다. 옵션은 스타일 옵션 하나 들어가지만 시그니처는 엄청 좋은 등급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? 시그니처 그래비티 바로 밑에니까요. 있을 거 다 있는 차겠죠. 그리고 오 년 계약 이만 킬로 초기 비용 없는 겁니다. 없는 거고요. 선납금 없고 보증금 없습니다. 월 불입 금액 칠십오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가시고요. 옆에 거 똑같은 내용인데 선납금만 이십 퍼센트, 팔백육십만 원 나중에 못 돌려받아요. 월 불입 금액 오십팔만 이천 원. 세금 계산서는 요, 요만큼이 나오는 거죠. 하지만 월 불입 금액이 출금되는 건 오십팔만 원 정도만 나가는 거고요. 마지막 아까처럼 삼 년입니다. 월 불입 금액 칠십오만 원인데 보증금 천칠백이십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. 나중에 전부 돌려받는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자, 똑같이 이만 킬로고요. 그 외 궁금하신 부분 저희 W랜트리스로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